아, 너 T지?
F야.
나 T야.
아이엔에프피잖아.
나 T, T야.
언제 T야?
아니, 난 완전 T야.
완전 T야. 본인이 S라고 하는데 N이야. 아이엔티, 아이엔티제이나 아이엔에프제이야. 근데 사실 I인지도 잘 모르겠어. 너무 외부 활동을 많이 해. 그래서 본인이 I라고 하는 걸 잘 모르겠어. 그리고 저번에는 언니랑 하나 빼고 다 잘 지낸다고 겁나 그랬으면서 왜 갑자기 또 바뀌어? 듣고 있니? 나 혼자 떠들고 있었는데 다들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아서 그냥 그만하려고. 왜? 저거 녹화되고 있어? 어. 뭐라고 하고 있었어? 어, 음식 평하고 있었어? 아니, 평하고 있었어.
아빠는 간경, 간,
경변?
경, 경.
경변.
어쨌든 그게 삼 단계였다?
간병? 어,
삼 단계였는데 일 단계로 줄었나 그랬어. 그 해독 주스를 먹었어.
어, 어,
간 해독 주스를. 그걸 진짜 아빠 일 년을 먹었다?
어, 어,
근데 그거밖에 없어. 술은 꾸준히 먹었는데 그것만 먹었는데 그게 지금 몇 년째가.
어. 오, 좋다.
진짜 몇 년째.
주스류는 많이 먹으면 안 좋을 텐데.
아, 근데 그게 간 해독 주스가 그렇게 무리가 안 될 거가 다 삶아가지고 끓인 다음에 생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해독 주스 만들어준 거. 그, 만들어드려야겠네.
근데 이제는, 이제는 안 먹어.
왜?
투석으로 다 수분 빼내야 되는데 원래 물을 거의 마시지 말라고 하대? 그걸 한 오 리터를 마신단 말이야. 근데 몸무게는 사 킬로그램 빼는 것도 무리라고 했거든. 근데 우리 아빠는 막걸리 마시고 커피 마시고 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몸이 맨날 그거였어. 그러다가 입원했대. 물 차서. 폐에 물 차서. 근데 이게 참 뭐하다? 투석하면은 투석만 가면 되, 되는 대신 조금 편하단 말이야. 먹는 거에 있어서. 근데 솔직히 투석 가는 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
어, 어,
어, 근데 투석하기 전까진 사람들도 신경 쓸 게 진짜 많단 말이야. 칼륨 이런 거 다 저칼륨, 저인 막 해야 돼가지고 다 야채를 먹더라도 물에 담가놓고 다 모든 영양가 빼고서 먹어야 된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참 신장은 이거 되기 전에 무조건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응. 아, 아이스크림 다 했잖아. 어, 맞아. 아이스크림 깜빡했다.
어떤 사람이 아이스크림 가져오더라고.
어디서?
젤라또랑 그 베개 있는 데 있잖아.
지금, 지금.
안으로 들어가야 돼. 뭐 맛봐봐. 이거는 이거 기계에서 한 거고 이거 젤라또 타달라고 한 거.
아, 이게 근데 빼고 넣기 쉽게 여기 코르크 뒤쪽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 이게 있네.
음. 이게 족두리도 막 추가, 뭐 추가, 뭐 추가 했- 하니까.
어, 애들한테 이렇게 할게 했는데 생각 없이 이렇게 주문하기 이제 들어갔지 갑자기 옵션이 막 쫙.
오, 이러고 막 봤어?
아니, 안 봤는데 이게 어 대충 이렇게 들었을 때 우리는 공감하는 느낌이 있잖아. 진짜 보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구나.
근데
우리는 그 엄마가 토트넘 겁나 좋아한단 말이야. 아빠만 빼고 다 축구 봐.
그거 재미있어?
재밌어.
토트넘 축구를 잘해서 그런 거야?
졸라 재밌어. 아니, 그냥 재밌어. 그냥 일단 작년에 토트넘 진짜 재밌었던 게 겁나 재밌는 게 아, 아니 전반에 골을 다 먹혀.
뭐가 왜, 왜? 몸싸움을 해?
그럼 겁나 쫄리는 마음을 끝까지 보는 거야. 그게 진짜 재밌어. 쫄리고 이런 게. 근데 이번에는 또 그렇진 않은데 겁나 재밌어.
아니, 시원하게 설명을 좀 해줘.
뭐야?
뭐가 재밌는데.
어, 어, 어.
다 좋아. 근데 상암이 진짜 축구 보는데 제일 재미없어. 왜냐면은 대전이나 다 인천이나 다 가깝다. 수원이나 경기장이 되게 가까워. 상암이 너무 크니까 다 멀단 말이야. 그래서 직관 보는 재미가 없는데
잘 안 보이.
느낌이 덜 재밌어. 가까운데 딴 거 있었으면 좋겠어. 유니버셜 같은 경우는 모든 순서를 다 짜놨어.
와, 씨.
그렇지.
라이드 어떻게 탈 건지.
아, 그건 효율적으로 해야 돼.
왜냐면 효율적으로 하루 시간을.
만약에 난 그런 거 있으면 효율적으로 짤 것 같아.
어, 근데 다른 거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까? 이렇게 해서 가고.
근데 그게 여행을 많이 다녀서라고 생각 안 해?
그런 건가? 나 이번에 제일 좋았던 건 짐 호텔로 배송하는 거 했거든. 그래서 공항에서 호텔로 보내고,
그럼 너가 보내는 거야?
어, 어, 찾아 나와서 거기 출국장에 있더라고.
찾아서 보내는 건 해야 돼?
거기서 어, 예약했다고 하고 주고, 어디 호텔이다 얘기를 했어. 근데 우리가 호텔에 한 밤 열한 시에 도착했어. 그래서 어, 우리 짐 여기로 올 건데 맞냐? 그랬더니 어, 우리 방에 갖다 놨다는 거야. 우리 방에서.
체크인까지 해줬네.
어.
그럼 어떻게 보면.
그러고 갈 때도 호텔에 맡겼어. 어, 우리 이거 맡기기로 했는데 여기에 맡기래. 그래서 맡겼다. 근데 이제 출국장 거기서 받는 거야. 받아서 그거 갖고
편하겠다, 이동할 때.
가격도 괜찮았다.
아, 아, 그러면은 비행기 도착해서 무언가를 일정을 수행하고 호텔 가는 거야?
어,
아,
은근 캐리어 끌고 다니는 것도 일이잖아.
어, 어, 그래서 이번에 막 서로 안 예민했던 것 같아. 짐을 안 들고 하니까.
어, 그러면 그, 어, 진짜, 진짜. 이게 사람이 힘들 때 그게 다르다니까.
그, 그거, 그거 진짜 우리 잘했다. 이랬어. 근데 그게 되는 호텔이 있고 안 되는 호텔이 있는 거야. 만약에 시내에서 못 보면 시내 오피스에 갖다 줘야 되더라고. 근데 우리는 그 유니버셜에 했으니까 그 호텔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예 다 그냥. 야, 우리 집 이번에 바나나 때문에 난리 났어, 아주.
난 그거,
근데 내가 다 죽이고 다 죽였는데도 안 사라져. 근데 여기를 봤다? 투명한 무언가들이 수백 마리가 움직이는 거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너무, 너무 싫어.
겁나 싫어가지고 진짜. 근데 찰나 때문에 이걸 못 버리잖아, 에피켈라를.
어, 어.
그래서 다 이- 지금 거기 쓰레기 버리는데 다 밀폐하고 켈라 그 틀어놓고 쓰레기 버리는데 무조건 계속 뿌리고. 근데 지금도 안 죽어.
아, 너무, 너무 싫어.
궁금한 거 있어. 아니, 나- 우리는 계속 통돌이 쓰다가 이번에 드럼으로 바꿨는데 너무 옷이 구겨지는 거야.
어,
너무 구겨지는 거야. 근데 만약에 섬세로 하면은 건조기 돌리니까 다섯 시간인 거야. 물이 덜 빠지니까.
원래 그런 거야?
아니, 건조기가 더 꾸겨져.
어, 건조기도 구겨져.
아니, 그-
그래서 나는 이런 류는 그냥 탁탁 털어서 말려.
어.
아니 우리가 원래 건조기 가스를 썼다?
어, 어, 어.
가스 쓰다가 전기 쓰니까 진짜 별로인 거야.
아,
진짜 느리고 안 뽀송한 거야.
안 보는 약간, 약간 눅눅함이 있어.
그, 그런데 걷다가 또 빨래가 너무 구겨지니까 섬세하고 싶은데 너무 느리고. 그래서 난 이거 방법이 있나? 근데 없구나.
어, 나 그냥 탁,
눈썹 문신하고 훨씬 난데.
어, 진짜 훨씬 낫다니까?
훨씬 나.
아, 진짜?
아니, 눈썹?
훨씬 나. 메이크업 그거 강의 듣는 거? 다음에는 그거 할까? 그 가격 얼마인지 한번 다시 봐보고.
어, 괜찮다.
저, 다음에 그걸로 하자, 그러면.
어, 그거
그래, 그래.
오늘 뷔페 가격 정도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사실?
괜찮은 것 같아.
그래, 그래, 맞아.
그치? 오늘 뷔페 가격 정도 해.
우리 얼마 남았어, 통장에?
나 마라,
<laughs> 올 여름에 여행 안 갔으니까.
아, 맞아. 근데 좀, 어, 좀,
나 정선도 좋았는데.
정선 재미, 재밌었어. 정선?
정선, 정선.
돌 리프팅 했을 때 말하는 거야? 아니잖아.
아니, 아니, 우리 굶고,
그치, 가상으로 리프팅했지.
어, 너 체해서 첫날은 체했는데 애들이 계속 너 자고 있는 동안에도
어, 저기, 마리오 카트 계속하고,
어, 나 자는 동안 우리 계속.
계속 이걸 이거 다 깼다고.
근데 그거 못 깼어, 제일 끝에 거.
어, 어, 우리 아직도 못 깼지 않냐, 그거?
요, 요가하고 요가.
어, 요가하고.
굶고, <laughs> 라면 먹고.
밥이 비싸가지고.
책기 내려, 책기 내려가자마자 뭐 석기 컵라면.
못 아, 못 가져갈 거야.